공놀이 할까? 공놀이? 공 갖고 와. 자, 공 갖고 와. 어, 뭐야? 안 나와? 리치 삐졌나? <laughs> 잘 있었어요, 아들?
아드님, 아드님, 엄마 아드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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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아드님. 우리 애기 뭐 했어요? 엄마 사장님, 엄마 똥꼬,
아구 이뻐.
똥꼬 됐으네.
Down dog, plank. 차트란 건 안 하네? 오늘 집에 제사가 있어 부모님 댁에 다녀온 바람에 열 시 삼십 분 정도에 집에 들어왔습니다. 리치는 자유배식을 하는데 어, 저희 부부가 없으면 밥을 먹지 않아서 큰일이네요. 리치야, 그만. 공놀이 할까? 공놀이? 공 갖고 와. 자, 공 갖고 와. 아, 아, 왜? 왜? 뭐, 말을 해. 아, 아. 뭐, 이거? 이거? 던져? 앉아.
리치야, 저기 있다, 저기. 저기. 앉아. 앉아. 엎드려. 뛰어. 기다려. 기다려. 리치. 리치, 여기 봐. 일로 와. 기다려. 뛰어! 음. 뽀뽀. 그만. 그만. 안녕.